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것. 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농부이시다, 그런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은 농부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나온 말씀이죠. 화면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하나님은 농부이시다 하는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은 심으신 식물, 나무를 햇빛을 주시고 비를 주시고 바람을 주시고 땅에서 양분을 내어 기르시고 그렇게 자라난 식물을 통해서 열매를 거두시기를 즐겨하시는 하나님은 농부십니다. 하나님 농부. 예수님 말씀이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예수님은 포도나무, 하나님은 농부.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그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죠. 이 가지에서 열매가 맺게 되는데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잘난 가지이든 못난 가지이든 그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그 나무의 수액과 진액을 받아서 열매를 결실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기르신 나무에서 열매를 찾으시는 농부이시다 하는 말씀이 성경에 나옵니다. 또 하나님은 아키텍트이시며 빌더이시다. 하나님은 건축 설계자이심과 동시에 또 건축자다, 그런 말씀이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에 나와요. 화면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십일 장 십 절 말씀 시작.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니라.
우리는 천성을 향해 살아가는 자인데 그 천성의 설계자가 누구이신가? 천성의 건축자가 누구이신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Whose architect and builder is God 이라고 영어 성경은 번역을 하는데, 바로 하나님은 천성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또 우리 인생도 그렇고 그 모든 것의 architect, 설계자이시고 빌더, 건축자이십니다. 건축자. 성경 하나님을 건축자라고 보여주고 있죠. 근데 우리도 작은 빌더들입니다. 작은 건축자들이에요. 우리는 무엇을 건축하며 살아가는 것일까요? 우리는 나의 신앙의 집을, 인격의 집을, 인생의 집을 건축하며 살아가는 건축자들이에요. 그래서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정말 이 말씀이 우리 인생 전체를 다 포괄하고 있는 귀중한 말씀 아닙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라. 우리 지극히 거룩한 믿음이 뭐예요? 우리 믿음의 대상, 우리 의지, 우리 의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래서 너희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라. 뭘 건축하는 거예요? 자기의 신앙의 집을, 자기의 인격의 집을, 자기의 인생의 집을 건축하며 살아가는 자들이죠. 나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뭐 대단한 의로운 삶을 살아왔다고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영생에 이르게 되는 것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힘입어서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그 보혈의 피, 구속의 피의 공로로 우리는 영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귀중한 말씀 시작되면서 너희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라, 건축하라 하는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건축자이시고 우리도 작은 건축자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건축자인데 크게 두 부류의 건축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지혜로운 건축자가 있고 다른 하나는 어리석은 건축자가 있어요. 한쪽은 집을 질 때 아주 파운데이션, 그 토대를, 기초를 잘 닦아서 그 위에 든든한 집을 건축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니 모래 위에다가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짓는 어리석은 건축자들도 있다. 모래 위에 지어놓으니까 일단 집이 지어지면 외관은 그럴듯한데 조금만 바람이 강하, 강하게 불거나 또는 비가 오고 홍수가 나면, 아니 모래 위에 사상누각이니 무너져 내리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마지막 결론으로서 바로 인생에는 두 종류의 건축자들이 있다. 지혜로운 건축자가 있는가 하면 어리석은 건축자들이 있다. 지혜로운 건축자는 어떤 사람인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이게 바로 지혜로운 건축자라는 거예요. 지혜로운 건축자는 반석 위에다가 주초를 세워놓고 그 집의 터, 그 집의 기초를 확실하게 다져 놓은 후에 그 집을 건축해 올리니 그 집이 든든하다는 거죠. 반면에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평상시에는 둘 다 같은 집처럼 보이지만 비가 세차게 내리고, 어젯밤에도 밤새 내내 비가 오지 않았습니까? 비가 많이 내리고 창수가 나고, 창수는 홍수를 말합니다. 워낙 비가 많이 내리니까 홍수가 나고, 그리고 바람이 부는데 너무 강풍이 불어오다 보니까 그 사상누각이 일시에 무너져 내리더라. 바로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빌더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 속에 그 비가 내린다, 창수가 난다, 바람이 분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여러분?
평상시에는 그 두 부류의 사람이 지은 두 집이 볼 때는 똑같이 보이는데 그 집에 테스트가 다가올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 바람은 시련의 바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비와 창수, 그 물은 환난의 물을 가리켜요. 누구나가 인생을 살다 보면 시련의 바람이 불어올 때가 있죠. 환난의 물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 테스트가 다가올 때 지혜로운 사람이 지은 반석 위에 건축한 그 집은 끄떡하지 않고 든든히 서 있지만 모래 위에 집을 지어놓은 사람은 그럼 몰랐는데 그 테스트가 닥쳐오니까 그냥 무너지고 말더라 라고 말씀하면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결론을, 지금까지 산상수훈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가 바로 지혜로운 건축자다. 그는 반석 위에 그 집을 건축하는 자와 같다. 근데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치 않으면 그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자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산상수훈의 총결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건축자이신 것처럼 작은 건축자들인데 과연 나는 어떤 집을 짓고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자문자답을 할 필요가 있죠. 근데 그 집이 반석 위에 지어져야 바람이 불어오고 어, 비가 내리고 창수 하나도 홍수 하나도 그 집이 견고히 서 있게 된다는 그 집이 세워진 반석, 터, 파운데이션은 뭘 가리키는가? 뭘 가리키겠습니까? 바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에 나온 말씀이에요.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이 터는 뭐라고요? 곧 예수 그리스도라. 터는 파운데이션을 말합니다. 집을 지을 때 기초, 토대를 가리키죠. 인생의 건축자들인 우리들, 우리들이 내 인생의 집을 세울 때 터가 있는가? 파운데이션이 반석처럼 든든한가? 아니면 전혀 터는 닦지 않고 그저 집을 세우기에 급급해서 모래 위에 세워놓은 사상 누각과 같은 그런 인생의 집을 나는 건축하고 있는가? 중요한 것은 그 터, 그 기초, 그 파운데이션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시련이 바람이 불어오고 환난이 물이 닥쳐와도 그 집을 그 터 위에 견고한 반석 위에 지은 사람은 지혜로운 인생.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 터, 그 기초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제가 예배를 시작하면서 낭독했던 말씀이 이사야에 나온 말씀인데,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에서 평강으로 지키나니 이는 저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거기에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시라고, 우리 주님이 만세 반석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만세 반석은 그 말, 말 그대로 만 번이 세대가 바뀌어도 끄떡 않고 견고히 서 있는 반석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반석, 주님이 우리의 만세 반석이시죠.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요동치는 세상 속에서 휘청거리는 나의 인생을 반석 위에 세워주신 하나님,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그래서 집을 지을 때, 우리가 다 건축자들인데, 집을 지을 때 그 집의 기초, 그 집의 토대, 그 집의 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집을 반석 위에 짓기 시작해서 집을 지으려면 건축 자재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내 인생의 집을 짓는 건축의 재료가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금이나 은이나 보석 같은 재료가 있고, 또 다른 하나는 나무나 풀이나 건초 같은 그런 쓰러져 버리는 재료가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나온 말씀이죠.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각 공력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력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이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이 십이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크게 두 부류의, 두 종류의 재료가 아닙니까? 금이나 은이나 보석과 같은 재료로 건축을 할 수도 있고, 반대로 나무나 풀이나 짚과 같은 것으로, 지푸라기 말이죠. 그래서 나무나 풀이나 지푸라기로 집을 지어도 외관은 그럴듯하게 나타내 보일 수가 있지만 테스트가 온다. 시험이 온다. 그 집이 견고한 집인지 아니면 무너져 내릴 집인지를 알아볼 수 있는 테스트를 통과하게 된다. 이 세상에서도 우리가 테스트를 받죠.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될 때 하나님의 심판의 보좌 앞에서 내가 지금까지 일생을 통해서 건축해왔던 나의 집이 어떤 재료로 만들어진 것인지를 밝히 드러낼 테스트의 날이 있다. 심판날 아닙니까? 그러면 금, 은, 보석과 같은 재료는 뭐고 나무나 풀이나 짚과 같은 재료는 뭘까요, 여러분? 금, 은, 보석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죠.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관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하나님 말씀이 정금과 같고 순은과 같고 보석과 같아서 그 말씀을 발견한 자들은 너무 큰 즐거움을 얻습니다. 제가 최근에 암송한 말씀 가운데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이 절에 그런 말씀이 나와요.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어떤 뜻이겠어요? 연말 보너스, 연말 보너스를 왕창 받으면 얼마나 사람들이 기분이 좋아집니까? 부동산 거래를 했는데 시세보다 훨씬 좋은 가격으로 많은 소득을 얻게 되면 얼마나 신나겠어요?
그러한 것처럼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하나님 말씀이 금과 같고 은과 같고 보석과 같으니 그 말씀을 깨달은 자, 그 말씀을 얻은 자, 그 말씀과 함께 있는 자는 그런 즐거움이 마음속에 생겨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즐거워하고 그것을 귀중하게 여겨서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재료로 자기 인생의 집을 건축하는 자는 지혜로운 자다. 그것을 우리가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식적으로는 산상수훈도 알고 누가 지혜로운 건축자인지 어리석은 건축자인지를 알면서도 정작 내 인생의 집을 건축하는 재료로 하나님의 말씀 대신 육신의 욕망, 처세술, 세상적인 사고방식, 이런 것들로 자기 집을 건축하게 되기도 한단 말이죠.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원한 반석 위에 말씀 순종의 재료로 견고한 나의 인생의 집을 건축해 나갈 수가 있을까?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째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순종이 가능해요. Trust and obey. 그 순서대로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우리는 순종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능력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나를 향한 베스트지. 그래서 말씀 따라 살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 세상적인 가치관, 인간적인 생각대로 살면 좋을 것 같은데 좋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 전지하심, 신실하신 능력이 배어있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리라. 그 신뢰가 있어야, 믿음이 있어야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죠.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악인에게는 많은 고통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첫 번째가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이 필요하죠. 사랑하는 사람의 말은 지켜 살려 합니다. 부모님의 말씀이든 배우자의 말이든 자녀들의 말이든 정말 나를 사랑해서 나를 위하여 내게 건네주는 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면 돌아가신 부모님이 남기신 유언은 꼭 지켜 살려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사랑했던 나의 부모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말은 지켜 살려 하죠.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래서 말씀을 따라 살려면 둘째로 사랑이 필요합니다. 셋째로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면 성령이 필요하죠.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사람들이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다가 패가망신 당하는데 우리가 성령을 쫓아 살면 생명과 평안의 길로 살아갈 수 있다. 세 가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그 집을 반석 위에 건축하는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고 하셨을 때 어떻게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는가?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믿음, 사랑, 성령으로 우리는 말씀을 지켜 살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건축자이신 것처럼 우리 모든 인생은 다 작은 건축자들인데 내가 나의 신앙의 집을, 인격의 집을, 인생의 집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원한 반석의 토대 위에 건축해 나가고 그 집을 짓는 재료로 금과 은과 보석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여러분이 짓는, 여러분이 건축해 나가는 그 신앙의 집, 인격의 집, 인생의 집이 견고하게 세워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반석 위에 말씀 순종의 재료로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서 있는 그런 집을 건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과 사랑과 성령을 주시고 날마다 이 집을 잘 짓고 잘 짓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행복, 행복이라오.